소리를 계속 하는 거죠. 미약한 친구들은 저하고 더 많이 있는 시간을 갖는 거죠. 아침에, 쉬는 시간에. 그러면 어떻습니까? 교과서로 소리내읽기 활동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아, 그거 굉장히 지루할 것 같은데 학생들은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한 친구가 여러분 발표하는 그런 것만 같겠습니까? 또 어떤 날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둠을 만들어서 모둠끼리 서로 읽어봅시다라고 가능하겠죠. 어느 날은 한 권을 골라서 두 명이 서로 번갈아가면서 읽게도 되겠죠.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읽게 하는 거죠. 실제 국어 수업에서 하기 힘든 그런 패턴이 이루어지는 거죠. 핵심은 뭐죠? 성취 기준에 있는 낱말 문장을, 글을 소리내어 읽을 수 있다는 그런 성취 기준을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이 잘 성취하도록 돕기 위한 것이 바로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이 훨씬 더 좋다는 거죠, 저는. 그러니까 최소한 어, 제가 지도한 학생들 일 학년의 경우 일 학년을 마치고 나서 모든 학생들이 저는 성취 기준 이상으로 도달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미약한 친구들의 특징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부모님의 철학에 의해서 글자 지도를 입학 전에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경우도 있지만은 네 명의 아이들은 전반적으로 어, 편부, 뭐 편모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만 함께 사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우리 학생들을 지도한다고 했을 때 가정환경, 지금은 뭐 개인정보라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 그런 보호도 있지만은 우리 이제 교사들은 공무원들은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이게 중요한 어떤 정보를 다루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늘 그런 정보 보안에 대한 규정을 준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여러분도 지금 마찬가지일 거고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뭐 그것도 기본은 우리가 인권이니까 인권은 늘 존엄한 것이고 존중해야 되는 거니까 그걸 많이 느끼죠. 어, 제가 그 중에 한 아이가 어느 날 제가 그 주변에 갔는데 저녁에 주로 나가서 일을 하시니까 낮에는 주무시는 거죠. 어머님께서. 그 아이가 유독 또 글자를 아예 쓰지도 못하고 읽지도 아예 못하는 그런 아이였어요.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그 아이하고는 제가 주로 자주 가까이서 이야기하면서 주로 많이 했어요. 뭐 참 착한 어린이였는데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 이건 근데 여러분 소리 내읽기에 불과한 거죠. 이렇게 계속합니다. <laughs> 그러면 소리 내 읽기만 계속하면 지루하잖아요. 이게 여러분 보세요. 소리 내 읽기가 지금 이 소리 내 읽기가 어떻습니까? 시작해서 어떻게 언제까지 가는 거죠, 이게? 그죠? 가는 거죠, 이렇게.
이게 이제 삼 학년까지 가도록 그렇게 하거든요. 매 육 학년 아이들은 여러분, 여러분 육 학년 이제 당장 이제 실습 가잖아요. 육 학년 맡을 수도 있고 오 학년 맡을 수도 있잖아요. 꼭 한번 여러분 한번 시도해 보기 바랍니다. 육 학년 고학년 아이들 데리고 국어 읽기가 아니라 과학 텍스트도 마찬가지예요. 소리 읽기를 잘 하는지. 우리가 유창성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Fluency. 유창성 이야기를 하는데 학문적으로 유창성은요, 정확하고 빠르게 오류 없이 읽으면서 내용 파악을 잘 하는 거거든요. 이게 여러분, 이 유창성 평가가 가장 그 이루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뭐겠습니까? 사실은. 그래요. 대학 수능 평가가 가까운 거죠. 긴 지문에 빨리 읽어야 되는 거죠. 내용 파악 잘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쉽지 않은 거죠. 근데 우리 육 학년 아이들 보면 소리, 왜 제가 소리 읽기를 강조하냐면 이런 거죠. 여러분, 결국은 우리가 그 유능한 독자는 소리 읽기를 추구하지 않잖아요. 그죠? 묵독으로 읽지 않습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뭐 다른 뭐 속도 이야기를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묵독은 나와 있으니까 묵독을 잘하려면 전제 조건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죠? 시각 정보를 빨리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러려면 어떻게 될까요? 최소한 소리 내읽기의 단계에서 어떤 단계? 자동화 단계가 필요한 거죠. 자동화 단계. 자동화 단계 여러분 어떤 개념입니까? 자동화 단계라는 게 이런 거죠. 운전할 때 이런 거죠. 운전할 때. 이런 거 여러분, 이런 거 아시죠? 이런 거 혹시 아십니까? 이런 거. <laughs> 운전하면서 여러분 어때요? 전화통화 가능할까요? 지금은 이제 핸즈프리라고 해서 또 법적으로 어, 안전사고를 일으킬 만한 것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죠? 어, 절대로. 근데 이전에는 막 전화하면서 운전하면서 음악 틀기도 하고 막 아주 위험한 거죠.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건데 자동화가 되는 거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A 행위를 하는데 B 행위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최소한 A 행위는 자동화가 된 거죠. 그런 자동화 단계까지 되도록 만들어주는 게 참 중요한 건데 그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소리 내읽기가 자동화 단계 정도가 된다 그러면 사실은 묵독은 자연스럽게 향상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묵독조차도 여러분 소리 내읽기가 완성이 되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묵독을 해 나가는 도중에도 멈춥니다. 뭐가 멈출까요? 눈동자가 멈추는 거죠. 보통 이제 읽기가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어, 이게 아주 초정밀 카메라로 눈을 이렇게 관찰해 보면 눈동자가 움직이는 거거든요. 아주 빠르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 내용도 나중에 여러분 자세하게 우리 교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읽기를 잘하는 친구들은 눈동자가 빨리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가다 멈춥니다. 디코딩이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평소에 몰랐던 단어가 나온다든지 또는 그게 아니라 자꾸 자신이 오류를 일으키는 거죠. 묵독조차 해도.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리내 읽기를 통해서 어, 그런 오독이라든지 또는 뭐 그런 자신이 모르는 그런 습관들을 우리가 고쳐줘야 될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 보세요. 소리내 읽기를 일 년 동안 가는 거죠. 뭐 사실은 이게 삼월 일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가는 거죠. 그리고 사이사이에 활동들이, 다양한 활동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아까처럼 혼자 읽게 읽어보게 한다든지, 친구와 읽게 한다든지, 그죠? 또 나와서 하게 한다든지, 뭐 본인이 또 준비한 글을 읽게 한다든지, 이런 활동들이 계속하기 때문에 교과서로만, 교과서에 나와 있는 소리내 읽기 단어 여러분 얼마인지 한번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중요한 소리내 읽기를 실제 국어교과서 일 학년 일 학기에는, 일 학년 이 학기에는, 이 학년 일 학기에는, 이 학년 이 학기에는 얼마나 다루고 있는지 많이 다룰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성취 기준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근데 이제 우리 수업은, 제가 하는 수업은 소리내 읽기에 초점을 두고 있는 건 사실인데, 소리내 읽기를 하다 보니까 애들이 생각보다 빨리 잘하는 거죠. 이미 아까 말씀드린 팔십 퍼센트 이상의 아이들이, 학생들이 이런 역량들을 갖추고 입학한 친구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건 아마 우리 서울에 있는 일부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경우가 저는 해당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강원도 가서 말씀을 드렸더니 조금 당황하시더라고요. 강원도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마 전라남도라든지 또 섬이 있는 곳이라든지 또는 뭐 조손가정이라고 합니까? 특별한 상황에서는 아마도 그 어떤 문식성 정도가 좀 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고, 이러다 보니까 더 확장되는 거죠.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 지금 이 주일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삼월 거의 중순 후반이 되는 거죠. 이때 뭐가 될까요? 이때 여러분 뭐가 이루어집니까? 바로 이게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내용 확인하기 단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용 확인하기 단계가 다른 게 아니라 아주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거죠. 이를테면 이제 소리 읽기에 초점을 두어서 아이들한테 부담 없이 읽기를 하는데 학생들이 읽으면서 재미를 느끼잖아요. 무엇인가 내용을 파악하지 않겠어요? 그 파악하는 그 내용을 공유하는 거죠, 사실은 우리 학생들과 함께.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떤 전략을 썼냐면, 중요한 전략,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질문하기예요. 사실 질문하기를 다른 말로 뭐 질문 생성하기라는 말을 하기도 하죠. 질문 생성하기 전략입니다. 질문을 만드는 거죠.
그 질문에 대해서도 아주 어마어마하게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했죠. 뭐 최근에도 질문이 강조되고 지금까지 이제 교육과정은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을 적용을 계속하고 있는데 교육과정을 새로 또 개편을 할지 아니면 계속 이렇게 수시 개정을 할지 그거는 뭐 아마 이공이공 이후에 또 교육과정을 따로 만들지 않겠어요? 그냥 추론을 해보는데 어, 오, 육 학년 교과서를 보면 이전하고 달라진 점이 있죠. 명료하게. 질문을 만드는 그런 활동들이 추가가 된단 말이죠. 여러분 뭐 상상을 했겠습니까? 보통 우리 국어 수업하면 글을 읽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그래서 읽기의 성취 기준 차시 목표를 성취하는 그런 활동이 추가되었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문제를 만드는 거죠. 질문을 만드는 걸 굉장히 중요한 활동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질문 만들기에 어떤 뭐 여러 가지 강점이 있겠지만 이 부분은 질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한 거죠? 정확한 사실 이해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내용 파악이 필요한 거예요. 내용을 확인하지 않고 질문하기 힘들잖아요. 읽기이기 때문에 텍스트에 근거한 질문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이 질문하기를 해서 저는 학생들한테 일 학년이잖아요, 지금 그죠? 일 학년인데 질문하기를 해서 여러분 뭘 이제 가르칩니까? 질문하기 유형을 가르치는 거죠. 보통 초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제 나름대로 그래서 별 하나 질문, 별 세 개 질문, 별, 별 두 개 질문, 별 세 개 질문 만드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 다 규정하기 나름일 것 같아요. 사실은 조금 더 보면 이거는 사실적 질문이고요. 이건 해석적 질문이죠. 이거는 추론적 질문이라고 하실 것 같아요. 다 질문입니다, 질문. 그러니까 사실적 질문은 쉽게 말하면은 이런 거죠. 여러분 아마 이거는 정보는 접했을 것 같은 사실적 질문은 질문하고 답이 한 텍스트 안에 같이 있는 거죠. 그냥 명료하게 explicit한 거죠. 텍스트 안에서, in text. 이를테면 뭐 형네는 교육관에 열 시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질문 어떤 질문 할 수 있겠습니까? 형네는 교육관에 몇 시에 도착했습니까? 같은 문장에 질문과 답이 함께 있잖아요. 그죠? 뭐 곰과 사자가 소풍을 갔습니다. 곰은 누구와 소풍을 갔습니까? 이런 질문인 거죠. 질문과 답이 텍스트 하나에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답이 명료하게 텍스트 안에 있잖아요. 질문 안에 있죠. 문장 안에 있는 거죠. 문장 안에. 그 다음에 이제 해석적 질문은 조금 더 확장되어서 어, 이런 답들은 텍스트 안에 있는데 문장과 문장 사이를 벗어나는 거죠. 아까는 지금 같은 문장 내에서 질문을 했지만 해석적 질문은 앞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를테면 뭐 토끼가 걸어갑니다. 계속해서 가다가 거북이가 넘어졌습니다. 뭐 이를테면 토끼가 걸어간 다음에 거북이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즉 무슨 말이냐면 앞에 이 내용과 다른 내용을 이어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은 답은 텍스트 안에 있지만은 질문은 서로 다른 곳에 있는, 그죠? 이것도 explicit한 거죠? 굉장히 명료하게 드러나 있잖아요. 그죠? 그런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적용적 질문은, 아, 이건 제가 추론적 질문이라고 했는데, 보통 이거 추론적 질문보다는 적용적 질문이라는 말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적용적 질문. 적용적 질문은 적용을 하는 거죠. 적용하는 추론적 질문. 이거는 뭐냐면, 질문은 이제 우리가 만드는 거는 텍스트로부터 비롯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coughs> 답은 텍스트 안에 있지 않은 거죠. 위에 있는 사실적 질문과 해석적 질문은 답도 어디에 있습니까? 텍스트 안에서 우리가 찾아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 적용적 질문은 음, 그렇지 않은 거죠. 질문은 텍스트로부터 시작되지만 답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거죠. 어, 형네는 교육관에 일곱 시 삼십 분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교육관에는 학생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형네는 힘이 쭉 빠졌습니다. 이런 이렇게 텍스트에 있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형네는 왜 힘이 쭉 빠졌을까요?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이 답을 할 때 교육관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 그거는 답이 텍스트에서 비롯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는 적용적 질문이라고 보기 힘든 거죠. 근데 답이 어디 있는 거죠? 우리 머릿속에 있는 거죠.